하느님 사랑을 느끼며 산다. 어려서는 막둥이에 쏟은 어버이 사랑만 믿고서 사람들에게 버릇없이 굴기도 하였다. 철이 들면서 나를 알게 되니 내겐 남에게 내보일 게 한 가지도 없는 지질이 못난임을 알아차리게 되었다. 소농의 집인데 6.25의 집까지 불타 없어져 웃학교 진학은 꿈도 못 꾸었다. 남다른 재주란 가진 게 없고 거기에 몸까지 약했다. 얼굴도 못생긴데 남보다 움숙한 눈이 부끄러웠다. 암된 성품에 더욱 움츠러들어 남 앞에 나서기를 꺼렸다. 나 자신이 싫었고 세상이 역겨웠다. 나같이 값어치 없는 존재는 살아있을 목적이 없었다. 깜쪽같이 남모르게 이 세상에서 사라지고 싶었다. 죽어 없어질 궁리만 하게 되었다. 책 읽기만은 좋아해 우연히 톨스토이의 참회록을 읽었다. 하느님이 계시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고 못난 나도 하느님에 의한 우주적인 소산임을 알게 되었다. 하느님을 생각하는 것이 거저 좋아졌다. 사는 보람을 느끼게 되고 고생스런 삶이 기뻐졌다. 나보다 하느님을 더 깊게 아는 이는 누구라도 존경스러웠다. 늦게야 내게 세상에 뽐낼 것이 없는 게 하느님의 사랑임을 알았다. 내가 세상에 집착하지 않게 하려는, 내가 으스대어 교만해지지 않게 하려는 하느님의 지극한 사랑이었다. 지금 나는 배내 아기가 어머니의 사랑을 느끼듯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며 기쁨에 잠긴다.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는 참나가 죽음을 넘어선 영원한 생명이리.